우경아 학교 입학하잖아.
어? 왜 나는 안 안아주냐고.
나 지금 너 안고 있어.
어? 안아줬는데?
나 지금 너 안고 있어.
근데 왜 계속 얘기해?
아, 말하면 안 돼.
말 많이 하는 거 싫어해.
저쪽에서 가야 엄마 안 돼.
지자리로 가야 돼. 알았어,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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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같이 같이. 알았어, 알았어. 같이 같이.
어, 아, 왠지, 왠지, 어, 아, 아, 안 되는데.
그러다 또 학교 안 갈까 봐 겁나네.
아니!
한 반씩 똑같이 잡비. 선 넘게 없게 서로.
아니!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아, 스타트가 약간 불안하죠.
그렇죠.
어제 진짜 좋았는데.
네.
엄마. 엄마! 아, 왜 나는 안 안아줘? 왜 나는 안 안아줘? 이렇게 화나해.
엄마 믿기지가 않아. 우경이가 초등학생이 됐다니. 우경아 너무 재밌겠다. 새로운 친구들도 많이 생기고.
아.
우경이도 오늘 어, 입학하는 날인데 일어나서 준비해야지.
아.
이런 딸 낳고 싶다고 난리 났더라. 이런 딸 낳고 싶다고.
야무져요. 필기도구 넣었어? 박사님 사인은 계속 들고 다닐 거야?
어머.
저거 학교 책가방에 항상 갖고 다녀요. 네.
어, 저건 부적이지.
글도 멋있다.
잘 다녀와.
엄마 사랑해.
오, 엄마 사랑해.
끝.
아우.
아,
어머나.
첫째는 이제 됐어.
드디어 입학식.
됐어, 첫째.
뭐하러 왜 차려? 안 먹을 거야. 학교를 꼭 가게 하고 싶으면 게임을 해줘. 게임을 해줘.
게임을
어머, 또.
네. 약간 흥정을 하죠.
네.
나를 학교에 가게 하려면 게임을 시켜달라. 네.
근데 약간 이거는 흔들리지, 근데.
음.
한숨 쉬셨어.
빨리 나와 너.
싫어.
우경이가 하고 싶은 거 학교 끝나고 게임 시켜줄게.
싫어.
엄마랑 약속했잖아. 학교 끝나고 학교 갔다 와서 게임하기로.
싫어.
그럼 딱 십 분만 해.
아니, 왜? 싫어.
삼십 분을 다 하고 가면 지각이라고, 우경아.
안 나.
너 지각하면 혼나, 우경아.
그럼 오늘 학교 안 갈게 했었지?
아이고, 어제랑 다르네 또.
음.
아, 속이 타들어간다 진짜.
시뮬레이션 다
언니 뭐 이제 가야 돼. 더 이상 지체할 시간이 없어.
싫은데 내가 왜 알아줄 건데?
입학식 날부터 학교 안 가는 것도 절대 안 돼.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뜨거워.
안 두꺼워.
잠바도 입어야 되잖아 여기다. 아니 이렇게 두꺼워 어떻게 입으라는 거야? 어떻게 이렇게 옷을 두껍게 입으란 말이야?
음.
잠바 입어, 잠바 입어. 얼른 입어. 자, 팔 어서 줘.
지금 엄마 마음은 급해.
입학식인데 늦으면 안 되죠.
어.
첫날인데. 네.
잠바 너무
입어야 해.
너무 무거워. 그 가방도 싫어. 왜 다 내가 싫으면
자, 잠바도 바꿀게 그러면. 가벼운 거. 지금이라도 가면 안 늦어. 빨리 와.
이것도 싫어. 이거, 이거 왜 이렇게 불편해. 그냥 아무나 다 때려칠 거야.
진짜 싫은 건가?
그러니까 중요한 날에 이러면 정말 엄마 미쳐요.
아,
이건 가야 되는 거잖아, 진짜.
네.
따끔하게.
입학식이잖아.